연예 안녕하세요. <laughs> 앉아도 돼요? 근데 이 집은 마늘치킨이 유명합니다. 얘는 닭을 시켰는데요. 아, 이거 저.
아, 드셔보세요.
네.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포장은 통째로 나가요.
속살이 부드러우니까 맥주 땡기는데 또 갑자기. 그래서 왜? <laughs> 안녕하십니까. 황알리는 오지빼이 김도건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치킨집을 한 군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면 여기는 죽도동 저기 죽파 있는 곳이거든요. 그쪽에 보면 굿모닝 불갈비 치킨이라고 있습니다. 요 뒤에 보이시죠? 요 치맥 맛집으로 또 유명합니다. 이 집이. 요 위치가 대충 어떻게 가르쳐 드리냐면 죽도동 저기 쭉 당겨 보시면 저기 죽도 파출소가 있습니다. 죽도 파출소에서 자, 쭉 걸어 올라오셔 가지고 자, 고속버스 터미널 방향 쪽으로 쭉 올라오시면 자, 굿모닝 불갈비 치킨이라고 있습니다. 이 집 참 맛있어요. 유명하죠. 저 주소 중앙로 131번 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참 마늘 통닭이 참 유명합니다. 이건 맛있어요. 오늘은 이 집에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통닭. 아유, 맛있어 보이네. 손님들, 어이구, 많네. 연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 자리 위치 좀, 위치 어디?
여기요?
위치 어디 앉을까요? 아, 저쪽 앉아도 돼요? 우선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메뉴를 보여드릴게요. 마늘치킨, 마늘통닭이라 하지요. 마늘통닭 잘 나오고, 백숙, 찜닭, 인삼튀김, 김치우동. 근데 이 집은 마늘치킨이 유명합니다. 이거. 오늘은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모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모님 소개 부탁드려요.
아, 저희 가게를 소개하란 말이죠?
네.
저희는 죽파기드의 굿모닝 불갈비치킨. 여기서만 15년 했어요.
아, 예, 15년요?
네.
손님들 많죠? 단골 손님들 많죠?
저희는 다 단골이에요.
다 단골이고, 예.
거의.
여기는 주로 이제 잘 나가는 인기 메뉴가 뭡니까?
마늘치킨이 제일 많이 나가요.
마늘치킨, 예.
마늘치킨이 한 10마리 중에 7마리가 마늘치킨 나가요.
후라이드나 뭐 양념치킨 같은 그런 건 없나요?
그런 것도 있는데 맛있어요.
아, 마늘치킨이 더 맛있다고?
마늘치킨이 인기가 제일 좋고요. 후라이드나 양념도 항상 싱싱한 걸로 하니까 고소 바삭 맛있어요.
예. 그러면 저희는 오늘 마늘치킨으로 한 마리 좀 줘보십시오.
아, 그럴게요.
아, 얘는 닭을 시켰는데요. 아, 이거 전으로 먼저 닭 그 기다린 동안에 김치전을 먼저 구워 주십니다. 이렇게 전도 주시고 여기 샐러드도 주시고 이렇게. 야, 잘 나오죠? 좀 있으면 이제 마늘닭이 나옵니다.
이거는 찢어져서 나오네요. 나는 통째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아, 홀에는 이렇게 손질해서 나와요.
아, 손질했어요?
예, 손님분들이 손질해 달라세요. 그리고 이렇게 손질해서 나가면 맛이 골고루 배어가지고요.
예. 예.
맛있다고 손님들께서 많이 해주시고요. 이게 저희 집이 마늘치킨 최고래요. 손님들께서 인정해 주시네요. 예.
아니, 저도 마늘집 많이 다녀봤는데, 그래도 이모님 마늘집이 마늘 통닭이 최고 맛있어.
인기가 좋아요.
<laughs> 좋아요.
오늘도 테이블이 몇 테이블이 앉아 있는데 다 마늘치킨, 그리고 포장까지 해가신다고 또 맛있다며 포장까지 해가신다고 포장해달라고 예약도 받아놨어요.
예. 예. 우선 또 뭐 검증해봐야지 뭐.
네. 아, 드셔보셔요.
<laughs> 네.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포장은 통째로 나가요.
아, 포장은 통마리로.
예, 포장은 통째로.
여기서 먹을 때만 이제 찢어갖고 그렇게 해주시고, 또 통마리로 달락하면 또 통마리 주시죠.
예, 그리고 뜨거워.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의 통마리로 달라 하셨다가도 다시 찢어달라고.
야.
근데 뜨겁게 나가기 위해서 통마리로 나가요. 나갈 때는. 너무 뜨거워서 못 찢어요. 홀에서는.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저는 닭고기 중에 다리 부위를 억수로 좋아합니다. 다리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닭고기 가지고 이거 소금도 있고 이것도 간마늘도 있습니다. 여기 소스도 있고, 네, 저는 마늘 닭이니까 우선 마늘에 살짝 찍어갖고 맛을 보도록 할게요. 자, 닭고기 육즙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닭고기 기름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여기 나와요, 기름이. 어떤 데는 가면 닭고기가 터벅터벅한데 너무 부드러워요. 안에 속살이. 그래서 바삭바삭하고. 그리고 어떤 또 닭고기집 가면 마늘도 생마늘로 위에다 묻혀주더라고요. 그 간이 너무 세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 저는. 이건 간 세지도 않고 너무 알맞게 잘 맞아요. 맛있어요. 치맥 맛집입니다, 진짜. 오늘 게스트를 왜 소개 못 시켜드리냐면, 게스트는 오늘 자기는 나오면 안 된답니다. 지금 앞에 앉아 있는데 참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할 수 없이.
이쁘게 먹었죠. 아우, 맛있어요. 저 원래 닭고기 이거 튀긴 음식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이거는 진짜 잘 들어가네요. 진짜 맛있네요. 너무 속살이 부드러우니까 잘 들어가는 거예요. 속살이 만약에 너무 터벅거리고 이래 버리면 안 들어갈 건데 잘 들어가요. 아, 맥주 땡기는데 또 갑자기 음주 방송이 되나? 아, 맥주 한잔 해야 됩니다. 이거 때문에 또 맥주가 들어갑니다. 저절로. 와, 진짜 이거는 먹어줘야 됩니다. 할 수 없이. 죄송합니다. 음주 방송에서. 아, 아우, 맛있다. 웬만하면 맨손으로 음식을 안 먹는데, 아유, 저는 손이 가네요. 맨손에. <laughs> 진짜 이렇게 안 먹는데, 이야. 치킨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드셔야 됩니다. 진짜 이 집 강추드립니다. 이거 맛 안 보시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아, 맛있어요. 진짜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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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맛보십시오. 아유, 이모님, 아유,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닭 너무 많이 써갖고, 아, 맥주 너무 많이 마셨다. 아, 예, 아, 이거 뭐, 자꾸 이거 맥주 들어가게끔 하네, 이 닭이.
그랬어요? <laughs> 뭐, 별로 먹지도 않았으면서. 냉장고에 술로 꽉 찼다, 지금.
많이 먹었어요. 아, 그거 다 못 먹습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오늘, 예.
또 오세요.
예, 오늘은 또 치킨 맛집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유, 요, 진짜 정말 맛있어요. 예. 오늘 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린 오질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 주십시오. 김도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